여러분 안녕하세요. 투석하는 남자 진범입니다. 오늘은요, 오늘도 저는 제가 이제 월요일이기 때문에 투석을 하고 이제 좀 나와서 운동 좀 하다가 여기서 이제 김밥 사와서 오늘은 여기서 김밥 먹었습니다. 오늘 이제 시청자 큐 앤 에이 다섯 번째 시간인가요? 아마 다섯 번째 시간일 거예요. 근데 오늘은요, 어, 투석 환자의 식단에 대해서 제가 좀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근데 이제 투석 환자 식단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좀 어렵다고 하면 어려울 수도 있는데, 굉장히 어떻게 보면 좀 자기가 어, 어떤 음식에 뭐가 좀 많이 들어가 있고 투석 환자가 좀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는지 대충 아시면 굉장히 쉬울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저희가 이제 저희는 <laughs> 이제 신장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저희는 이제 투석을 하잖아요. 이제 투석을 하니까 이 피 수치에 신경을 써야 돼요. 근데 거기서 가장 저희가 신경을 써야 될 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보면 되는데, <coughs> 어, 첫 번째는 수분, 그 다음에 인, 그 다음에 칼륨, 이렇게 세 가지를 좀 집중적으로 관리를 하셔야지 좀 투석에 좀 좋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식단, 저희가 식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 수치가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보면서 식단을 좀 짜시는 게 좋은데, 일단은 투석 환자가 한 달에 한 번이나 뭐 두 달에 한 번씩 이제 피 수치가 나오기 때문에 그거를 보시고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인 수치가 좀 높다, 칼륨 수치가 높다, 그러면 인 수치가 높았을 때는 인이 좀 높은 음식을 좀 줄이셔야 되고, 칼륨이 높으실 때, 높으실 때는 이제 칼륨 적은 음식을 드시는 게 맞아요. 근데 이게 여러분 보세요. 이 음식을 저희가 투석 환자는 저희가 이제 그 전에 투석을 하기 전에는 굉장히 저염하고 저단백하고 막 이런 식으로 관리를 했잖아요. 근데 이제 저희는 투석을 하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저염을 안 하셔도 돼요. 어느 정도의 간은 하셔도 됩니다. 근데 이제 저희가 좀 유심히 관리를 해야 될 게 인이랑 칼륨이에요. 근데 이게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, 자기가 어느 정도 여유가 되고 집에서 음식을 좀 해 드실 수 있는 분들이면 자기가 그런 거를 조절해서 해 드시, 해, 해서 드시면 괜찮은데, <coughs> 보통 저처럼 좀 혼자 있거나 좀 뭔가 혼자서 이제 투석 끝나고 일 나가시는 분들이 집에서 직접 해 먹기는 어렵잖아요. 그리고 투석 환자 중에 일용직 환자들도 되게 많잖아요. 밖에 나가서 되게 그런 거 뭐 먹기도 번거롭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보통 일반식을 합니다. 일반식을 하는데 이제 보시면 투석 환자가 못 먹는 건 없습니다. 못 먹는 건 없는데 음식의 양을 좀 조절을 하셔야 돼요. 왜냐하면 그러니까 음식을 골고루 먹되 한쪽 영양을 너무 치우쳐서 드시면 안 돼요. 뭐 주식을 뭐 갑자기 막 고탄수화물로 주식을 하시던가, 막 피자랑 뭐 파스타나 이런 거를 주식으로 하시던가, 이러면 인 수치가 또 폭발하죠. 근데 아니면 또 과일이나 샐러드를 많이 드시던가, 그러면 또 칼륨 수치가 높아지고. 그래서 저는 보통 추천드리는 게, 저희가 여태까지 좀 이렇게 오래 투석에 오면, 투석을 해오면서 어느, 어느, 어떤 식으로 식사를 해야지 좀 컨디션이 좋았냐면, 좀 약간 단백질을 좀 충분히 드시고 야채를 좀 적게 먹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보통 한 비율로 따지면 단백질 이, 탄수화물 이, 야채 일. 그러니까 고기, 밥, 야채. 근데 저는 제가 카리멘트를 안 먹어요. 칼륨약을 안 먹기 때문에 야채랑 과일을 좀 많이 안 먹는 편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식사를 하실 때는 제가 봤을 때는 단백질 좀 많이 추천드려요. 저는 왜냐면 투석을 하면서 투석 환자가 이제 투석을 하신 분들이나 투석, 투석이 얼마 안 되신 분들이 잘 못 느끼실 수도 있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보통 저는 되게 투석을 오래 했기 때문에 제가 이제 해마다 느끼는 게, 투석을 오래 하면 근육이 정말 많이 빠져요. 특히 다리 근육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추천드리는 건 양질의 단백질을 조금 많이 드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, 어, 일반식을 하되 음식을 좀 골고루 드셔야 된다, 뭐 이런 걸 좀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근데 제가 또 영양사나 뭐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원래 투석 환자도 하루에 먹을 수 있는 영양분의 그 용량이 좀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제가 그걸 솔직히 말해서 전 정확하게는 몰라요. 왜냐면 제가 뭐 영양사도 아니고 뭐 의사도 아니기 때문에 양은 저도 정확히는 모르지만 굳이 그렇게 심하게 저염하고 저단백하고 뭐 그럴 필요는 없다. 하지만 이제 그 다달이 나오는 피 수치를 보시고 음식을 골고루 적당히 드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근데 제, 저, 제가 가장 추천하는 건 약간 단백질을 조금 많이 드시고 야채는 조금 적게 드셔라. 이게 왜 그러냐면 <clears throat> 야채를 많이 먹게, 막 많이 먹게 되면은 피 속에 칼륨 수치가 높아져요. 근데 이 칼륨 수치는 저희가 반응을, 몸의 반응이 좀 빨리 나요. 빨리 나타나요. 이 인은 어느 정도 수치가 높아져도 저희가 몸에서 일어나는 이 반응이 되게 늦어요. 뭐 몇 달 후에 나올 수도 있고, 뭐 되게 좀 뭐 되게 하여튼 되게 인이라는 그런 영양 자체가 몸에 좀 많이 쌓일 때까지 좀 저희가 좀 몸에 많이 느끼지 못해요. 근데 칼륨은 <clears throat> 막 공복에 갑자기 막 샐러드 드시거나 아니면 과일을 너무 많이 드셨거나 그러면은 몸의 반응이 바로바로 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가 되게 조심하는 부분은 약간 야채나 과일 이쪽이에요. 왜냐하면 저는 그 하루의 그 컨디션을 되게 중요시하기 때문에 저는 약간 좀 칼륨 쪽을 좀 많이 저는 좀 제한하는 편이고, 근데 저도 솔직히 말하면 <laughs> 저도 인, 인이 굉장히 어려워요, 여러분. 왜냐면 인이 워낙 맛있, 맛있는 음식이 많고 워낙 모든 음식에 인이 좀 많이 들어가 있어요. 특히 뭐 밀가루, 초콜릿, 뭐 유제품, 견과류, 뭐 말린 과일, 우유, 뭐 이런 데 엄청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특히 밀가루에도 또 인이 많아요. 그래서 어디에든 이게 인이 많아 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자기가 좀 일반식을 하시면은 간식을 좀 줄이시고, 아니면 자기가 정말 철, 철저하게 정말 집에서 저인 막 저염 막 이런 식으로 해 드시는 분들은 어느 정도 간식을 드셔도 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식단은 <coughs> 일반식을 하셔도 되는데 뭐 국이나 뭐 찌개 아니면 뭐 우린 거 있잖아요. 우린 국물, 뭐 사골 이런 거는 좀 안 드시는 게 좋고요. 차라리 이런 거 먹을 바에 물을 먹지. 좀 너무 짠 음식, 뭐 장아찌나 뭐 좀 되게 짠 거 있잖아요. 짠 뭐 짠 반찬 이런 거는 좀 안 드시는 게 좋고, 음식을 좀 골고루 드시되 한쪽 영양소 쪽, 한쪽 영양을 너무 치우치지 않으면 된다. 대신에 이제 그 달의 피 수치를 보시고 인 수치가 너무 높게 나왔다 그러면 인이 많이 있는 음식을 좀 피하셔야 되고, 칼륨 수치가 좀 높게 나왔다 그러면 또 야채나 과일을 좀 줄이셔야 되고, 이런 식으로 식단을 하면 좀 괜찮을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이게 사람이 이게 어떻게 보면 식사라는 게 절제거든요. 투석은 어떻게 보면 좀 약간 절제의 싸움이에요. 왜냐면 저도 인을 되게 절제 못하는 스타일이에요. 막 육 점 막 칠 점 이래요. 근데 그게 제가 <coughs> 제가 일반식을 해서 인이 높다기보다는 제가 이제 간식을 되게 자주 먹어요. 빵을 좋아해서 제가. 그래서 저도 빵을 좀 줄여야 되는데, 와, 이게 저도 사람인지라 제가 좋아하는 걸 못 참겠더라고요. 근데 이게 절제를 많이 해야 되는데 차라리 그런 걸 먹느니 밥을 먹어야 되는데 또 아 이게 또 한번 입에 들어가기 시-, 시작하면 저도 못 참겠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봤는데요. 어, 일단 식단 하는 자체가 처음에는 굉장히 고달프고 힘드실 수 있어요. 근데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 투석을 하시면서 노력을 하시면 자기가 어느 걸 먹었을 때 어느 반응이 좀 빨리 오고 이런 거를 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좀 보시고 음식을 좀 골고루 드시되 좀 단백질을 좀 많이 챙겨 드시고요. 그 다음에 야채나 과일은 조금 적게 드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<laughs> 제가 솔직히 말해서 추천드리는 건, 처음에 투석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몸이 굉장히 허약해지셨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라도 드셔서 일단은 몸에 일단은 좀 체력을 좀 회복을 시키시고 그 다음에 수치 보시고 그때 내려도 늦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투석을 오래 하시려면 꼭 잘 드셔야 돼요.
골고루 잘 드시고, 그리고 투석도 잘 하시고, 그 다음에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슬기로운 투석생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댓글 같은 거 달아주시면 짧게 짧게 영상 찍어서 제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좀 영상 촬영을 좀 늦게 해가지고 이게 어두워져 가지고 이게 야간 모드가 안 돼요. 그래서 좀 화질이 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